겁니다. 나는 내려가는 거에 불과한 거예요. 거기에서 만나는 수많은 장애물과 실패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즐거운 것입니다. 제 싸이월드 미니홈피에 가면 지금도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꿈꾸는 다락방이라는 책을 쓰고 첫 원고를 보내고 20군데 출판사에 보냈습니다. 제일 처음에 연락 온 데가 거절이었어요. No. 나 14년 7개월, 14년 넘게 그거 항상 받았기 때문에 그래, no. 그날 저는 저에게 꽃다발을 선물했습니다. 돈이 없었기 때문에 진짜 꽃다발을 못 사고요. <laughs> 인터넷에서 꽃다발 클릭해서 거기에 글이 있을 거예요. 내 자신에게 꽃다발을 선물하고 나는 오늘 마음의 파티를 연다. 그게 바로 제 자랑하는 것 같아 민망한데 아무튼 어떤 작가가 그랬어요. 무명 시절에. <laughs> 근데 그게 바로 성공자의 자세인 거예요. 네. 왜 그럴까요? 왜 제가 그랬을까요? 왜 슬퍼하지 않고 왜 입술을 깨물지 않고 저에게 꽃다발을 선물했을까요? 여기보다 더 나은 출판사가 나에게 오겠구나라는 믿음이 있으니까요. 네. 단순히 저를 격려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것은 나는 분명히 최고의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에 이 출판사는 나에게 최고의 성공을 줄 수 없기 때문에 지나간 거죠. 그 다음에 만난 출판사가 국일미디어였잖아요. 편집장이 파주에서 제 초등학교 교사할 때 바로 찾아와가지고 처음에는 이렇게 안 하더만 나중에 그랬잖아요. 처음에 이렇게 전혀 출판사에서 광고를 안 하고 아무런 것도 안 해가지고 전혀 빛을 잃고 교보문고 200이 바깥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2007년 10월 달에 여자라면 헬로처럼 뜨니까 갑자기 1월 달에 편집장이 만나자요. 그래서 만났더니 갑자기 그러는 거야. 우리 사장님이 이지성 작가님에게 10억을 투자하겠답니다. 아, 진짜 진실입니다. 사실 10억은 안 투자한 걸로 알고 있어요. 3억인가 5억인가. 하고 느닷없이 꿈꾸는 다락방 대형 마케팅이 시작이 되고, 그래서 꿈꾸는 다락방이 100만 부 넘게 나가고 그런 일이 벌어졌던 거죠. 제가 이 이야기를 싸이월드에 증거가 있다니까요. 네, 제 믿음대로 된 겁니다. 네, 처음에 거절받았을 때 분명히 이 여기는 아니니까 나를 못 만들어주니까 어떤 출판사가 나타날 거다 라는 확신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겁니다. 바로 이런 확신을 갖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책을 읽는 겁니다. 책을 읽는 것은 뭐라고요? 내 안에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완전히 깨트리고 나로 하여금 성공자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으로 새롭게 변화하는 것. 어떤 시련, 어떤 슬픔, 어떤 고난이 다가와도 그것을 바라보고 즐겁게 웃을 수 있는 사람. 세상 모두가 넌 안 된다고 손가락질하고 비웃어도 세상에게 너는 틀렸다라고 단호하게 말해서 세상이 오히려 민망해지고 부끄러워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마음의 파워를 가진 사람. 그런 사람으로 변화하는 게 바로 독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으로 변화해야 돼요. 여러분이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 사실.